자동차에다 보니까 구청에서 하는 거예요. 둘이 통화시켜주고 싶었어. 통화시켜주고 싶더라고. 이럴 거면 자기네들이 먼저 얘기를 하고 나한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어? 시발 나는 중간에 껴가지고 계속 그걸 전해주고 있어. 아, 구청에서 이러던데요? 하니까 그거 자동차 거기서 하는 거, 아니, 구청에서 하는 거라고. 구청에 전화 걸어서 자동차 등록사무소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던데요? 하니까 이제 맨 마지막쯤에 한 20분 동안 내가 무전기로 그걸 싸웠어. 어? 20분 동안 그걸로 존나 싸우다 구청에서 아 그거요? 하고 그제서야 이해를 한 거야. 어? 자기네를 오래. 그래서 구청으로 가서 결국 했죠. 빰 때리고 싶었어요. 어. 가자마자 그냥 아래에서 위로 올려친 다음에 너구나 씨발 하고 싶었는데 너무 힘들었어. 아주 막 왔다 갔다 오직.